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화면 속에 나오는 글자들이 좀 작아서 잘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마 컴퓨터 화면으로 보시면 보일 거예요. 이분은 언제 내원하신 분이시냐면은 2024년 2월 25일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한 달이 안 됐죠. 3주 전입니다. 부인하고 가족, 아들 며느리가 같이 오신 분인데 환자 나이는 76세예요. 그던 농사를 지시는 분입니다. 20년 전에 그만두셨대요. 일을. 농사를 그만두셨어요. 지금 놀고 계신다는 얘기죠. 10년 전부터 문제가 생겼는데 환자의 형제분들도 술로 문제가 있었고요. 즉 유전이라는 걸 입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현재는 부인과 함께 생활하는 중이고요. 아들, 딸은 모두 다 나가셨고 본인의 동의하에 내원했다는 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환자가 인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인정도 하고 그 다음에 치료받을 의향이 있으셔서 내원하신 경우거든요. 자, 남 탓이나 신세 한탄은 중간 정도로 그랬고 밖에서 술 안 마시는 이웃과 마신다. 이게 무슨 말이죠? 예. 친구랑 마시긴 마시는데 혼자만 술 마시고 주변에 친구가 술 안 마시는 친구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좀 특이한 케이스죠. 집에서는 안 드신대요. 밖에서만 드시는 거죠. 해장술도 안 하시고 근데 매번 조절이 안 돼서 끝까지 드시게 된답니다. 필름 끊어지는 것도 많고요. 그래서 매일 한 병에서 한 병 반 정도 드신대요. 이분 주량이 많으신 분은 아니에요. 그리고 다른 술꾼들하고 많이 어울려 다니시는 분도 아니고 본인이 인식하고 인정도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환경 조건은 괜찮은 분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취해서 혼자 넘어진 적이 많고요. 소변 실수도 하고요. 술 없이 잠을 자기 힘들답니다. 이건 뭐 기본이죠. 자다 일어나서 술을 드시지는 않는다 그랬고요. 환청 환시가 요즘 자꾸 나타난대요. 요건 조금 안 좋은 사인이죠. 그 다음 손떨림과 식은땀이 많은데 찬밥 드실 때도 땀이 난답니다. 그 다음에 음주 후 폭언 욕설 폭력은 부인한테만 나타난다고 했거든요. 이거는 부인이 조금 대처를 잘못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입도 뻥끗하지 말고 눈도 마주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냥 가르쳐 드렸고요. 술을 안 드시면 정말 신사래요. 부인에게만 술을 마시면 심한 폭력성이 나타난답니다. 자, 요런 케이스들이 있어요. 밖에서는 신사인데 집에만 들어가면 악마로 변한다. 요런 분들은 치료가 잘 됩니다. 술만 안 드시면 완전히 정상인으로 회복하거든요. 그 다음에 2022년 이런 얘기는 다 필요 없고요. 자, 식사를 한 공기밖에 못 드신대요. 그래서 살이 많이 빠졌다 그러고요. 물기 있는 우유라든가 사과 같은 것만 드신답니다. 얼굴은 검은 편이고요. 부인이 계속 같이 더 이상은 못 살겠다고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하셨어요. 진료 끝나고 나가시면서도 나는 못 산다, 나는 못 산다 그러면서 자녀들한테 얘기하면서 나가셨거든요. 왜 그러셨냐면은 오늘 이제 통화를 마지막에 했는데 하도 많이 쏘가가지고 치료받는 거에 대해서 쏘가가지고 이번에도 치료 안 될 거라고 생각하셔서 그러셨나 봐요.
자, 차트 볼까요? 3월 일주일 뒤에 약을 잘 드신다고 연락이 왔고요. 그 2주 뒤에 약도 잘 드시고 그런데 술도 안 드시고 밥도 잘 드신대요. 배가 고프단 말을 한답니다. 에이? 뭐죠? 2주 만에. 그 다음 잠도 잘 잔다고 하고요. 손떨림 덜하고 밥 먹을 때 땀은 여전히 많이 난대요. 폭언 욕설 폭력이 전혀 없었답니다. 2주 만에 이렇게 변한 거예요. 자, 정신병이라든가 의지가 부족하면 이렇게 확확 변할까요? 아닙니다. 알코올 중독은 의지 탓이 아니고 정신병도 아니고요. 그냥 알코올이란 약물의 알러지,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질병이에요. 그래서 알코올 해독약을 복용하면 이렇게 빨리 호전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3주가 된 오늘 상담 뭐냐면은 약 드시고 술도 잘 안 드시고요. 밥도 잘 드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 모든 것이 정상이래요. 식사할 때 땀도 멈췄답니다. 부인이 뭐라 하셨냐면 아까 말한 대로 그동안 하도 많이 쏘아가지고 저희 한의원의 치료도 믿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진료 끝나고 나가실 때 1시간 뒤에 나가실 때 울면서 나는 절대로 안 산다, 빨리 헤어지겠다 그러시면서 나가셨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라 그러시냐면 아들 며느리한테 너무너무 고맙다. 새로운 삶을 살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행복하다. 이렇게만 살면 더 바랄 게 없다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죠. 모든 게 정상이 됐고 이분은 원래는 신사 같은 분이시거든요. 아주 점잖으신 분이에요, 원래는. 근데 술만 먹으면 완전히 <laughs> 지킬 박사와 하이드, 늑대 인간이 되는 거예요. 하면서. 그런데 이분이 술을 끊게 되니까 저절로 모든 게 정상으로 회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알코올 해독 한약으로 뇌에 있는 그 독성 물질을 다 빼니까 저절로 모든 증상이 사라지는 거지. 이 알코올 해독 한약 안에 무슨 수면제, 뭐 진정제, 뭐 항우울제, 뭐 항갈망제 이런 게 들어있는 게 전혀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알코올 해독 한약들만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고 치료 받으시라는 뜻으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차트를 살짝 보여드렸고요. 그래도 개인정보는 싹 가려서 누군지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정도 보여드리는데도 뭐 사기라고 말하거나 뭐 거짓이다 이렇게 말하시면 어떡합니까? 이거 <laughs> 다른 방법이 없죠. 뭐 한번 믿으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